네, 삼십팔 강입니다. 범희는 무익이요 유근이 유공이니라. 짧습니다. 자, 범희, 무릇 장난, 놀이, 놀이는 무익이요 이로움이 없고 오직, 오직 유근, 부지런함이 유공이니라, 공이 있느니라. 무릇 장난이라는 것은 아무런 이로움이 없는 것이고 오직 부지런함이 유공이니라. 부지런함, 부지런하게, 부지런히 최고다. 장난하지 말아라. 너무나 당연한 말인데 이런데 명심보감에 올려놨네요. 명심보감에 올려놨, 아주 당연한 게 잘 안 된다는 뜻이겠죠. 범희는 무익인데 유공이 유공, 유근이 유공이니라. 자, 별로 달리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아주 짧으면 <laughs> 제일 짧은 얘기가 되겠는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